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 서면 그린컴퓨터 아카데미에서 지금 환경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 과정을 듣고 있는 최유리라고 합니다. 두 가지 다 해당할 수도 있나요?
네, 아, 네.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.
여기 강사님들이 워낙 스펙도 훌륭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또 서면의 부산의 가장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어서 교통적으로도 편리하고 여기가 제일 또 시설이 좋다고 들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이것도 정말 선택하기 <laughs> 어려운 답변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. 지금 제가 듣고 있는 과정에 강사님이 정말 실력이 좋으세요. 그리고 지금 제가 과정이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 정말 처음 들어왔을 때 얼마 들어오지 않았을 때부터 체계적으로 상담도 계속적으로 해주시고 그런 취업 관리도 해주시고 그리고 학원에서도 자체적으로 취업 상담이라든지 이런 게 정말 체계적으로 잘 돼 있어서 저는 이게 두 가지 다 해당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개인적으로 오래 앉아서 수업 듣는 게 좀 힘들었어요. 이게 아무래도 8시간 동안 앉아있다 보니까 특히 <laughs> 컴퓨터를 계속 보는 강좌이다 보니까 조금 그게 막 힘든 점이 있더라고요. 목이 좀 아프다거나 <laughs> 허리가 좀 아프다거나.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는 어차피 취업하고 나서도 해야 할 상황이기도 하고 그것보다는 조금 앉아있는 게 조금 더 힘들었어요. <laughs> 수업을 그만두고 싶은 적은 솔직히 없다면은 거짓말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저희 반 자체가 전공자보다는 조금 비전공자나 유사계열 이런 쪽으로의 학생들이 많은 편이라서 조금 자기가 안 했던 공부를 하다 보니까 조금 어려운 점도 있고 학원에서는 이제 강사님이 여러모로 이제 다 도와주시는데 집에 가서 혼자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시간에 조금 이제 막 힘들어지거나 그런 시간이 가끔은 있는데 그래도 그럴 때 이제 강사님한테 상담을 요청하거나 하면은 또 1대1로 도와주시고 감정도 이제 추스려 주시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도 더 좋은 방법도 알려주시고 그런 게 있어서 그런 적은 있었지만 그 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게 충분히 학원에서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.
저는 제가 이 적성에서 이제 잘한다고 이제 실력이 뛰어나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지금까지는 잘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<laughs> 정말 어렵네요. <laughs> 그래도 요즘 젊은 사람들이 다들 워라밸을 중요시 여기더라고요. 저는 후자가 조금 더, 네. <laughs> 일단 부모님한테 제가 조금 늦은 나이에 다시 두 번째로 이제 이런 도전을 하게 된 거에 대해서 그래도 지지해 주시고 반대하지 않으시고 응원해 주신 부모님한테 일단 선물을 좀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강사님한테도 또 선물을 드리고 싶어요. 아마도 고등학교 3학년 수능 때보다 더 그때 담임 선생님보다 더 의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. 많이 도움을 주시고 정말 또 보답을 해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<laughs> 상황인 것 같아요. 전 실무자 면접이 조금 더 부담이 되는데, 자기소개서는 이제 문서적으로 작업을 작성을 하는 거다 보니까 여러모로 수정을 통해서 오랜 또 기간 이렇게 다듬어 나가면 점점 더 좋아질 수 있는데, 실무자 면접은 또 제가 또 이쪽 계열은 또 안 해보고 처음 해보는 면접이다 보니까 조금 어렵고 걱정이 되는 점이 있어요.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디자이너. 네. 이왕이면 <laughs> 하는 일 직종에서 조금 인정받고 유명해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 저는 클라이언트가 원하는, <laughs> 네. 아무래도 인테리어는 클라이언트가 없으면은 이게 시작할 수 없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그 클라이언트와 잘 맞춰서 저희는 전문적으로 실용성을 조금 더 추가하고 거기에 디자인이랑 실용성을 둘 다 중시한 클라이언트를 만족시키는 클라이언트의 의견이 또 중요하니까 저는 이제 그걸 선택하겠습니다. 저는 다시 선택해도 그린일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도 학원을 처음 볼 때는 여기 하나만 알아보진 않았거든요. 저도 이제 여러 학원을 알아보던 중에 저는 좀 제가 비전공자이다 보니까 포트폴리오를 더 중점적으로 이제 관리해 주시는 여기 그린 컴퓨터 아카데미가 더 저에게는 맞는 학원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기로 다시 선택할 것 같습니다.